자, 15번 문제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 1인 4차함수 fx인데 1,0에서의 접선 L은 기울기가 양수이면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fx와 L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다. 자, fx는 원점에서 여기에서 x축과 접하네. 그리고 fx랑 L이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두 개이다. 자, 이제 좀 그래프를 좀 추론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최고차항 계수 1인 4차 함수인데, 어이구. 일단은 우리가 어딘가 1,0, 0,0 우리 이래야 될 것 같거든. 요렇게 기본적으로 일단 여기가 0,0, 여기가 1,0, 오른쪽에서 또 1,0에서 접선이 이렇게 생기는 거지. 자, 요게 L인데 요 fx가 지금 이렇게 되면 일단은 어디까지 조건을 만족하냐면 원점에서 x축과 접한다, 통과. 또 L의 기울기 양수 통과, 1,0. 그런데 이제 나 조건에서 요 L과 지금 하나의 점에서밖에 안 만나니까 요쪽 fx를 좀 더 내려줘야겠지, 이렇게. 그래서 지금 그래프가 4차가 이런 식으로 좀 더 그래프가 내려와서, 자, 여기 1,0에서의 접선과 두 개의 점에서 부딪히도록 그래프를 이렇게 접하게끔 만들어줘야겠지. 여기 하나, 둘, 0,0에서 x축에 접하고. 자, 요게 fx의 그래프의 개형이 되겠네요. 자, 모든 조건을 만족했죠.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여길 구해라. 자, 이제는 여기에서 우리가 식을 좀 세워보는데, 근과계수를 잘 써도 뭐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난 여기 좌표를 알파라고 잡읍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 점은 알파, 지금 이 직선과 4차함수의 교점이 알파 0에서 중근, 1에서 실근. 그러면 역시 4차랑 직선도, 자, 어떤 4차식과 직선도 이것을 연립했을 때 요 직선이 바뀌어도 우리가 네 근의 합은 4차랑 3차 계수에서만 근과 계수를 적용받기 때문에 뭐 직선이 누가 됐든 간에 실근의 합이 일정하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더하면 알파 더하기 0 더하기 0 중근 1. 그래서 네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1이야. 그런데 이 L과의 교점은 얘가 중근, 얘가 중근이니까 결국은 요 네 근의 합이 1이 중근, 또 여기 x를 베타라고 하면 베타도 중근. 그럼 날라가고 알파는 1 플러스 2베타. 그래서 베타는 2분의 알파 마이너스 1이네, 여기가. 이런 일이 벌어지겠네요. 그죠? 자, 이제는 우리가 계산을 통해서 구체적인 알파 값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fx의 식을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알파에서 실근, 0에서 중근, 1에서 실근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1에서 우리가 지금 2분의 알파 마이너스 1, 1 여기에서 지금 1,0에서의 접선이 2분의 알파 마이너스 1, f 2분의 알파 마이너스 1을 지난다? 근데 이걸 요렇게 계산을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지금 직선 L을 1,0을 지나는데 기울기는 모른다라고 치면은 우리가 요렇게 직선과 F를 연립한 게 1과 너에서 중근을 갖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fx식을 얘는 이렇게 식을 세워보면 0에서도 함수값이 0이고 또 미분계수도 0이다. 요거를 한번 써볼까요? 자, 일단 f0은 0이니까 0 넣으면 지금 m 또 0을 넣으면 2분의 알파 마이너스 1의 제곱 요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미분에서 0을 집어넣어 보면 f prime x 마이너스 m은, 자, 이쪽 미분하면 요 안에 것끼리 곱한 것 그러면 이것을 제곱했다. 이렇게 제곱 제곱을 안쪽으로 묶어서 요걸 미분한 거니까 미분하게 되면 2에 요거에다가 자, 이제 속미분, 요 안에 거 미분 꺼내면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미분 결과 나오겠지? 그러면 f'0은 또 0이니까 마이너스 m은 여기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0, 0 집어넣으면은 알파 마이너스 1 곱하기 0, 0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2분의 2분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면 이렇게 되겠네. 2분의 마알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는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 얘랑 얘랑 m끼리 같으니까 제곱 알파 마이너스 1 2분의 알파 플러스 1. 자, 요렇게 되니까 일단은 식을 정리해주면은 우리가 찾는 알파는 1은 아니니까 날리고, 그래서 요게 4분의 알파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알파 마이너스 1 하나 남고 이렇게 되겠지? 자, 이제 양쪽에다 양변에 4를 곱하면 얘는 이렇게 되고 알파는 마이너스 3이 나오게 돼. 여기까지 되죠? 자, 이제 알파가 마이너스 3이 나왔으니까 우리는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요게 마이너스 2가 돼. 자, 그러면 우리가 4차 함수에서 요거 하나 공식 외우자. 직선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여기 알파 여기 베타 ax 4제곱 블라블라면 요 넓이는 30분의 최고차항 절대값에 베타와 알파 거리의 5제곱. 그럼 요거 적용하면 요 넓이는 30분의 최고차항 4차 1이고 여기 1, 여기 마이. 그럼 거리는 3의 5제곱. 그래서 30분의 243이니까 3으로 나누면 10분의 81이 정답이 되겠네요.